안녕하세요. 대화리폼 지윤정입니다. 오늘은 충고를 들을 때 어떻게 들을 건가에 대한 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충고를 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잘 들어야 돼요. 예. 그래서 칭찬보다는 비판을 찾아다녀라 이런 말 있는 거 아세요? 사실 칭찬은 하기 쉬워요. 근데 비판은 되게 그 오래 생각하고 하게 되고요. 에너지 소비도 많고요. 하고 나서도 은연중에 비판한 사람, 충고한 사람도 약간 아, 괜히 했나? 이런 <laughs> 불안이 생겨요. 그래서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충고를 했다는 건 엄청 애정이 있어서 하는 거예요. 예. 물론 막 지적하고 비난하고 막 이러면서 대안 없이 넌 안 돼! 막 이렇게 하는 건 충고라고 할 수 없죠. 근데 정말 그 사람이 개선됐으면 좋겠어서 너가 이런 점이 좀 부족해, 이런 점을 한번 염두에 둬봐 라고 충고를 할 때 여러분이 그 충고에 대해서 잘 들어야 다음에 그분도 또 계속 여러분한테 건설적인 충고를 해주실 수 있어요. 근데 보면 누군가가 충고할 때 너무 그것을 이렇게 극단적으로 방어하는 분이 있어요. 어, 제가 늘 그렇진 않습니다. 뭐 내지는 그때만 그랬는데 좀 억울해요. 막 이러면 충고하는 사람도 아, 그래, 그렇게 살다 죽어라 이러면서 <laughs> 더 이상 충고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들겠죠. 또 어떻게 충고를 받는 분이 있냐면 너무 충고를 상처를 받으면서 아주 그냥 대단히 휘둘리면서 자기를 자책하면서 그렇게 받는 것도 충고하는 사람에겐 좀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저도 저희 직원한테 가끔 이렇게 충고를 하는데 충고를 하면 막 직원이 아, 맞아요. 제가 그래요. 저 미쳤나 봐요. 막 저 왜 이럴까요? 전 안 될 것 같아요. 막 이러면 이 충고를 해놓고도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막 이렇게 말하게 돼요. 근데 그렇게 본인이 비판이나 상대방의 충고를 받는다는 건 상대방이 충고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충분히 들을 어떤 판단할 의향이 없어서 오히려 방어적으로 저항하는 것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상대방의 충고 의견을 그냥 그대로 흡수하거나 오히려 그걸 틀리게 만들면서 난 안 돼요. 난 정말 이상해요. 막 이렇게 자책 모드로 가져가는 것도 건설적인 충고 듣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건요. 충고를 들으실 때 가능하다면 그분의 얘기를 아, 네, 너무나 소중한 말씀 감사해요. 얘기해 주셔서 미처 생각 못했던 부분을 생각하게 됐어요. 라고 기꺼이 들으세요. 근데 그걸 너무 자책하거나 나를 틀리게 만들고 나를 뭔가 문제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아, 그런 관점도 있겠구나 라는 관점으로 들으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모든 종업원이 옷을 추천해 줬다고 여러분 그 옷을 다 사 입으세요?
아니잖아요. 한번 입어보고 아니면 안 사고 어울리면 사고 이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내게 누군가가 충고를 했다. 그러면 여러분이 아, 그런 관점이 있구나. 그리고 한번 입어보고 아니면 벗고 이럴 수 있어요. 근데 너무 그것을 막 아, 난 정말 그래 막 이러고 본인을 자책하거나 또는 아, 저는 아닙니다 라고 저항하는 것은 둘 다 여러분이 충고에 효과적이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왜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하늘에서 비는 똑같이 내린대요. 근데 내가 갖고 있는 바가지의 크기만큼 빗물을 받을 수가 있대요. 근데 내가 바가지 크기가 작으면 빗물을 조금밖에 못 받겠죠. 근데 바가지 크기가 크면 빗물을 많이 받겠죠. 제일 안 좋은 건 바가지를 엎어놓는 거죠. <laughs> 엎어놓으면 어떤 빗물도 받을 수 없죠. 예. 그래서 내가 혹시 남의 피드백, 남의 충고에 대해 엎어놓고 있는 바가지처럼 절대 안 받아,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이러면서 저항하고 있진 않은지, 또는 너무 상대방의 걸 크게 받아들여서 본인을 틀리게 만들고 본인을 자책하면서 상대방의 충고를 오히려 어, 꼭 그렇진 않아 라고 말하게 해서 충고 자체를 그냥 날려버리고 있진 않은지 한번 되돌아보시길 바래요. 이제는 충고를 받을 때 아, 소중한 말씀 감사해요. 그런 관점도 있겠네요. 미처 고려하지 못했는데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그 점을 염두에 두겠습니다. 이렇게 말해보시는 거 어때요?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대화 이슈 있으시면 댓글 올려주세요.